안녕하세요. 주의 길을 예비하라 이사야선교사입니다. 오늘 하나님의 말씀은 이사야 5장 16절입니다. 오직 만군의 주는 판단의 공의 가운데서 높여지시며 거룩하신 하나님은 의 가운데서 거룩히 구별되시리로다. 여러분, 지금 <clears throat> 자유 대한민국의 그 국민의힘 합동연설이 있습니다. 여러분, 우리가 뭐가 중요한지를 알아야 됩니다. 뭐가 지금 이 좌파 사람들이 5년 동안 정권을 쥐면서 우리 자유 대한민국을 얼마나 폭망시키고 몰락을 시키고 국민들을 무시하고 그랬습니까? 그거를 겪고도 뭐가 중요한지, 뭐가 지금 핵심이고 어떤 거부터 해야 되는지를 너무나 많은 분들이 모르고 있어요. 광주에서 여러분 예배는요 24시간 365일 드리는 게 예배입니다. 합동연설이 있으면 그거가 중요해요. 나라를 살리려면 황교안 대표를 지지를 해야 되고 하나님께서 하시지만 또 행동으로도 뭐가 중요한지 옳은지를 알면은 다른 거 다 내려놓고 합동연설에 와서 응원을 해주고 기도를 하게 돼 있는 것입니다. 예배는 지금까지 드렸고 수천 년을 드렸고 수백 년을 드렸습니다. 그러면 핵심 본론을 얘기하겠습니다. 광주에서 <clears throat> 합동대회가 있었잖아요. 그러면 모든 예배를 내려놓고 여기 합동연설 이거 끝나고 해도 늦지 않고 그 전에 예배는 끝나서 멀리에서도 왔으니까 이거부터 하는 게 순서인 거예요. 예배는 교회에서 앉아서 예배 드리는 게 예배가 아니라 24시간 365일 하나님과 교제 가운데 친밀하게 음성 듣고 뭐가 옳고 그른지 알면은 합동연설에 나오게 돼 있어요.
지금 황교안 대표가 나라를 당대표가 돼야 나라가 공의와 정의, 정의롭게 공의롭게 세워나갈 수가 있어서 이게 중요합니다. 합동연설이 좀 아직도 영분별 못하고 그렇게 교회에서 언제까지 그렇게 영분별 못하고 속고 있으실 겁니까? 공의와 정의를 외치고 판단 정확하게 하는 광야에서 외치는 이사야선교사입니다.